식품 건조기를 찾고 계신다면 리큅 대용량 8단 식품 건조기 LD-918BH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6kg의 넉넉한 건조 용량과 8단 채반으로 다양한 식품을 동시에 건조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.
Artlist.io.
열풍과 온풍을 이용한 빠르고 고른 건조가 가능하며 온도 조절이 섬세하게 되어 있어 요구르트, 홍삼, 청국장 등 다양한 발효식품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버튼, 다이얼 조작으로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99시간 타이머와 안전기능이 탑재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객들은 건조 성능이 뛰어나고 냄새가 나지 않으며 대용량으로 여러 가지 식품을 한 번에 건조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으로 재구매하는 고객도 많아 믿고 선택할 만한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